안녕하세요. 진솔부동산 유효연입니다. 충북 괴산에 위치한 펜션 소개합니다. 펜션이 위치한 곳은 괴산이지만 실제로 생활권은 충주와 수안보입니다. 자연경관 수려하고 잘 정비된 자연휴양림에 위치한 펜션은 사계절 등산객과 관광을 오시는 손님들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. 대지면적 사백팔 평, 연면적 백이십오 평, 구조는 목조 트러스 구조입니다. 펜션 객실은 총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고 단층 네 개실, 복층 다섯 개실입니다. 매매 가격은 십억이고 협의 절충 가능합니다. 산 좋고 물 좋은 괴산 펜션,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진솔부동산 유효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